안녕하세요. 어, 자동차 도장 부스나 도장시설을 운영하는 사업체 사장님들한테 꼭 알려드려야 될 소식이 있어가지고 어, 오늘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앞으로 어, 도장업체 또는 자동차 수리업체에 필요한 어, 정보를 일주일에 한 카트씩 어, 찍어서 전송해 드리려고 하니까 어, 유익한 정보 또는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시면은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는 제 어, 휴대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저희가 자료를 수집해서 저희가 아는 범위까지 어, 발췌된 범위까지 정리해서 어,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전달해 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음, 오늘 영상을 찍고자 하는 거는 대기 오염 방지 시설 설치 면제 가이드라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분입니다. 환경부에서 됐는데 어, 무슨 내용이냐면은 자동차 우리 정비공장 또는 도장하는 데서 샌딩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샌딩할 때 발생되는 먼지가 어, 유해 분진으로 인해서 규제를 받고 있죠. 그래서 샌딩 작업을 할 때는 꼭 방지시설 또는 분리시설 이런 명칭으로 되는데, 음, 분리시설은 작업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막혀진 공간 내에서 작업을 해라 라고 하는 어떤 분리시설, 어, 피막을 분리해내는 분리작업장, 그래서 분리시설, 그 다음에 분리시설에서 발생된 먼지를, 어, 기계장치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제거하는 설비를 방지시설 또는 집진기 또는 국소배기장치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 그 공장에서 샌딩 작업 과정에서 사용했던 샌딩 집진기에 대해 가지고, 어, 환경 인허가 신고는 이천십육 년에 다 했는데 이 설비들에 대해 가지고 성능의 지속 가능성, 사용 여부를 확인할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회 신고로 지금 장기간, 수년간, 어, 지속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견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분리시설에 사용하는 방지시설 또는 국소배기장치, 뭐 이동형 집진기 등에 대해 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반드시 자가 측정을 해서 보고하라. 이게 법제화가 돼서 이천이십 년부터 발효돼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어, 발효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일까지 모든 사업장에서는 자가 측정을 해서 신고를 하거나 또는 면제 사유에 대해서 면제가 가능하면은, 면제 대상이 되면은 면제 사유를 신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알으셔야 될 게 면제 대상이 진짜 내가 면제 대상인지 아니면은 이 서류는 환경 관련 인허가 서류는 우리 사용자가 또는 소비자가 직접 작성해서 관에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대기환경공사업 면허를 가진 업체를 통해서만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기환경 어떤 공사업 면허 업체에서 서류 대행 업체에서 제출할 때 추후에 잘못 제출을 했거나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경우에 법적 책임을 같이 공유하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그 이후에 벌어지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공장 사장님들이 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선 급하다고 어, 나 이동식 샌딩 집진기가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 자가측정 면제 해결 서류 좀 작성해줘 하고 하면은 환경업체에서는 그에 맞는 페이퍼를 작성해주고 그에 따르는 수수료만 받고 빠지면 됩니다. 그러면 추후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누가 책임져야 되느냐? 우리 공장 사장님들이 다 덮어써야 되는 거죠. 네, 누구한테는 독이 될 수 있고 누구한테는 지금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수익 창출의 기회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제가 수많은 자료를 준비하고 있고, 어, 이렇게 많은 자료를 스크랩으로 가지고 있는 것 자체는 왜냐면 이 법이 이천십사 년에 발효됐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발효됐을 때 법의 순리에 맞춰 가지고 우리 사업장들에서 모든 것을 준비했으면은 지금은 아무런 문제가 있을 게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천십사 년 법 발효 당시에 법에 준한 우리가 처리하지 않고 이거를 어떻게든 피해 가려고 하고 우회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또 더 강한 법을 우리는 맡게 됐고, 그 강한 법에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또 다른 더 큰 짐이 돼서 우리 업계를, 어, 짓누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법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사업장 운영 조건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법을 분석해서 법에 따라 가지고, 어, 실천하는 게 맞고요. 어, 컨설팅 업체는 자문입니다. 아무런 법적 책임이 없습니다. 우선 빠져나가는 거, 잠시 우회하는 방법, 가이드라인을 가르쳐 주시는데, 어, 거기에 따르는 책임은 사업주한테 있죠. 네, 무엇이 문제냐? 네, 보겠습니다. 어, 방지시설 라인에, 어, 제삼 장 국소 배기장치 및 배출구 설치 및 면체 검토라는 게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작업을, 샌딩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작업장에 들어가 있죠. 네. 작업장에서 이제 사람이 들어가서 작업을 합니다. 네. 또 차가 이렇게 있겠죠, 바퀴가. 네. 차가 있으면은 이 안에 요 작업장 칸막이죠. 이 칸을 막는 거를, 칸막이를 어, 법정용어로 분리시설이라고 합니다. 분리시설. 네. 이 분리시설에 있는 먼지를 외부에 내보낼 때 걸름망이죠. 유해분진 걸름망, 어, 걸름장치를 방지시설이라고 합니다. 네. 방지시설을 한번 설치해 놓고 십 년, 이십 년 뭐 성능이 지속된다는 보장이 있으면은 이런 게 아니겠죠. 근데 이 방지시설을 신고해 놓고 실질적으로는 방지시설로 먼지를 어, 배출하는 게 아니고 먼지를 모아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이 먼지를 다 대기 중으로 어 그냥 배출하다 보니까 대기 오염의 주범이 되다 보니까 이 방지시설이 최초에 신고한 성능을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하고 있느냐 아니냐를 일 년에 한 번씩 어, 점검을 해서 보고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하지 않게 되면은 일 차 백만 원 과태료, 이 차 이백만 원, 삼 차 영업정지 플러스 과태료. 과태료와 영업정지는 중복으로 부과가 됩니다. 이런 강력한 법이 발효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느냐? 네. 샌딩룸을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업체들은 뭐 측정해가지고 보내면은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어, 환경법에서 법적 어떠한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사업장에서 한 시간에 샌딩 먼지 이만큼 대기 중으로 날려도 현행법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칠백이십구 그램이거든요. 도장부스 한 개의 크기에서 한 시간에 이만한 먼지를 하늘로 날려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황당한 법이지만은 지켜야 될 거는 지켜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과태료거든요. 영업정지거나. 그래서 요 먼지를 분리해도 관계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샌딩룸에 필터링이 되든 안 되든 지금 현재의 먼지를 대기 중으로 배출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은 이 내용이 언제까지 지속된다는 건 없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환경부에서 국가에서 다 알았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된 법 강화가 준비되고 있고요. 어, 반드시 이제 기간을 거쳐야 되니까, 어, 행정 절차와 기간을 거치게 되면은 모든 사업장에서 지금 현행법에 의한 방지시설은 이제 다 개선 명령이 떨어진다고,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모든 방지시설은 이제 개선 명령이 다 떨어질 거고요.
네. 어, 무엇을 따져봐야 되냐면은 지금 이동식 샌딩 집진기 또는 어, 분리시설 안에 하고 있는 이 방지시설 또는 국소배기장치라고도 표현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업자는 해당 배출시설에 국소배기장치 및 배출구 설치가 안전상의 이유로 이거를 설치하는데 안전상의 이유 등으로 불가할 경우에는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거를 설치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이거 자가 측정구를 만드는데 이걸 만듦으로 해가지고 이 사업장 안에 안전에 유해가 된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측정구를 설치 않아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나가는 오염 물질을 상시 가동하는 기계, 이 기계를 상시 이십사 시간 가동하는 기계 일 경우에도 어, 면제. 자, 우리가 사업장에 쓰고 있는 샌딩 이동식 집진기나 자가측정 장치, 국소 배기 장치가 두 가지에 해당되나요? 네. 여러분들이 나를 공장에서는 이거를 구청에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주장을 하시면은 어, 저희 회사 같은 대기환경 공사 면허를 가진 업체에서는 사장님들의 주장대로 그거를 페이퍼를 작성해 가지고 도장 받아서 제출해주고 사장님들한테, 공장 사장님들한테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의 어, 컨설팅 비용, 수수료를 받고 서-, 서류를 작성해 드리면 끝입니다. 저희한테는 엄청난 돈이죠. 네. 네. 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서류가 접수돼 있으니까 안전상의 이유 또는 언제나 기계를 가동한다는 그 조건으로 네, 맞지 않는다고 하면은 사장님들이 제출한 서류는 철퇴가 될 거고요. 이 설비에 대한 개선 명령이 떨어질 겁니다. 이 설비에 대한 개선 명령이 떨어졌을 때 비용은 누가 부담해야 되나요? 그 다음에 이 설비들에 대해 가지고 지출한 환경, 서류 비용은 누가 책임져야 되나요? 황당하죠.
저는 지난 한 일 년, 근 이 년 동안 이 법이 발효를 되면서 여기에 대한, 이 설비에 대한 국가 지원을 수없이 요청했었습니다. 어, 관계자들한테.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집진 설비 가지고는 이런 조건을 충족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국가에서 여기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좀 지원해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어떤 단체 기관한테 이런 거를 국가에 건의하라고 이야기를 다 하셨는데 다 계속 그것만 주장하고 있는데 현재의 상황은 그게 아니고 이동식 샌딩 집진기 또는 뭐 부실한 방지시설을 가지고 어떻게든 법을 피해가서 점점 이제 상처를 뽑는 크기를 키우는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안타까워 가지고 답답해서요. 어, 이 영상을 또 오늘 한번 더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과태료 부분, 자, 무엇을 따져봐야 할까요? 네, 모든 책임은 사업주입니다. 컨설팅 한 분들은 돈만 벌고 빠지면 끝입니다. 사업장의 집진 설비를 분석해야 됩니다. 앞으로 이제 법이 강화됩니다. 이 안전상의 사유 없죠? 있나요? 있으면 오케이. 네. 상시 가동? 있으면 오케이. 아니면은 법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하셔야 됩니다. 행정처분? 과태료 누구한테 부과돼요? 공장사장들이죠. 환경부, 또 노동부에서 나온다? 자, 이 샌딩 룸을 할 때 백오십 루베 크기, 보통 이제 통상 삼백 루베로 많이 신고를 하시는데요. 유해이온 방지 계획서까지 대상입니다. 백오십 루베 이상으로 설계를 하게 되면은 샌딩 룸 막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법적 기준 조건에 맞춰가지고 내가 저촉을 받지 않는 그 범위 내에서 해야 되는데 무분별하게 지금 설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동부에서도 대상입니다. 백오십 루베 이상으로 신고를 하시게 되면은 네. 이게 이행이 안 됐을 때 사업장 정지명령 누가 책임지나요? 환경부에서도 나오고 노동부에서도 나오는데 다 사업주 책임입니다. 설비 개선하라고 하면은 설비 개선 비용 누가 대야 되나요? 다 사업주 책임입니다. 자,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서류 통과됐어. 그러면은 샌딩룸을 가지고 법정 규정 설비를 제대로 가지고 일하는 사업장하고 이동식 샌딩 집진기 하나 갖다 놓고 어, 면제 사유로 해준하고 형평성이 맞나요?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정상적인 설비 다 갖다 놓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런 모든 부분을 고민 같이 하셔야 되고요. 어, 점점 높아지는 노동 환경에 대한 법적 책임과 노동자 요구. 네. 내가 참 우리 요즘 노동자들 참 악랄해요. 나의 법적 어떠한 틈을 진짜 간사하게 치고 들어오죠. 어떻게 하실 겁니까?